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 이근배. 새들은 저희들끼리 하늘에 길을 만들고 물고기는 너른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는데 사람들은 길을 두고 길이 아닌 길을 가기도 하고 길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길이 있다. 산도 길이고 물도 길인데 산과 산, 물과 물이 서로 돌아누워 내 나라 금강산을 가자는데 반세기 넘도록 기다리던 사람들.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앞다투며 길을 나서는구나. 참 이름도 개골산, 봉래산, 풍악산, 철 따라 다른 우리 금강산. 보라, 저 비로봉이 거느리는 12,000 몇 뿌리 우주 만물의 현상이 여기서 빚고 여기서 태어났구나. 깎아지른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은구슬 옥구슬이구나. 소나무 잣나무는 왜 이리 늦었느냐 반기고 구령폭포 천둥소리 닦인 세월을 깨운다. 그렇구나. 금강산이 일러주는 길은 하나, 한 핏줄 칭칭 동이매는 이 길을 두고 우리는 너무도 먼 길을 돌아왔구나. 분단도 가고 철조망도 가고 형아우 겨누던 총뿌리도 가고 이제 손에 손에 삽과 갱이 들고 평화의 씨앗, 자유의 씨앗 뿌리고 가꾸며 어순도순 잘 사는 길을 찾아왔구나. 한 식구 한솥밥 끓이며 살자는데 우리가 사는 길은 여기 있는데 어디서 왔느냐고 어디로 가느냐고. 이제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